오늘은 내 생각과 욕심을 내려놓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제 다 이삭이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이 보이지 않고 본인 스스로도 죽을 때가 얼마 되지 않았다 이런 뭐 그런 느낌이 있었었나 봐요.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 보니까 어떠한 걸 하려고 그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장자에게 축복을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아버지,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부터 받았던 언약의 그 계승권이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어더라. 너가 복이 되라는 이 말씀, 이 계승권을요, 안수를 하고 안수를 하면서 자식들에게 계속 이어주는 그 언약의 계승권이 있거든요. 근데 그 계승권을 이제 이삭이 첫째 아들 에서에게 주려고 하는 그런 사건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의 사건을 온전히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뭐를 하나 알아야 되냐면, 지금 이삭의 삶에 굉장히 오랜, 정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침묵, 하나님과의 단절이 지금 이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해야 돼요. 굉장히 오랜 시간. 제 말을 믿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막 그 이게 지금 막 여기 성경에 나오면 뭐 몇 살에 누구 나왔다, 뭐 몇 년도에 뭐만 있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다 계산해가지고 제가 지금 현재 이삭의 나이를 알게 됐거든요. 그걸 다 일일이 또 목회자들 중에서 설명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럴 시간 없어요. 그거 하려면 한참 걸려요. 그래서 제 말을 믿으셔요? <laughs> 자, 성서학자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을 바탕으로 지금 현재 이삭의 나이는 대략 백삼십칠 살. 믿으세요. 다 계산해서 나온 거예요. 백삼십칠 살, 요거 잘 기억하세요. 꼭 기억하셔야 돼요. 백삼십칠 살이고 지금 한 백 살이 됐을 그때부터 한 삼십칠 년간 하나님의 긴 침묵을 경험하고 있는 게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의 상황이에요. 다른 거 모르겠는데 백삼십칠 살이라는 거 지금 기억하고 계셔요? 그리고 지금 삼십칠 년간 긴 침묵이 이어지고 있다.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좀 이따 설교 끝날 때쯤 질문할 거예요. 몇 살인지. 예? 여러분 백삼십칠 살.
성경을 묵상하다 보면은요, 이게 몇 군데에서 그게 하나님의 긴 침묵 사건들이 벌어져요. 아주 긴 침묵이요. 아무 은혜도 없어요. 아무 말씀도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냥 밋밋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교회를 나왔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아무 말씀도, 이게 말씀을 지금 듣고 있는데 별로 아무 감동도 없어요. 아무 그냥 뭐 은혜도 없어요. 그냥 그냥 진짜 공허해요. 아무것도 없는 긴 침묵이요. 이런 사건들이 좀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신구약 암흑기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이 신구약 암흑기는 여러분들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이 뭐예요? 저기 써 있는데 말라기 있잖아요. 말라기. 말라기에서부터 그 다음 그 다음 성경이 뭐예요? 말라기 다 뭐예요? 왜? 그 갑자기 신약으로 오잖아요. 그렇죠? 마태복음이 딱 열리잖아요. 맨 마지막 말라기에서부터 신약 마태복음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요, 사백 년의 사백 년의 하나님의 긴 침묵 시간이 있어요. 긴 침묵이요. 이거를 신구약 암흑기라고 해요. 굉장히 유명한 신학계에서도 신학교 가면 배우는 거예요. 사백 년의 암흑기. 아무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은 항상 항상 정말 늘 항상 선지자들 보내셨거든요. 선지자들을 보내셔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고 때로는 뭐 벌을 주실 때도 있고 은혜를 주실 때도 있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항상 간섭하시고 이렇게 이끌으셨는데 아무것도 없어. 선지자 안 보내셔요. 말씀 없어. 은혜도 없어. 그렇다고요 또 심판도 없어요. 그냥 공허해요. 그게요 무려 사백 년 동안 지속됐습니다. 여러분들 뭐 또 아는 거 있잖아요. 출애굽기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공허해요. 이런 암흑기가요, 하나님의 침묵이 이어지는 사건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고요. 때로는 우리 삶 가운데도요 그런 긴 시간이 때로 있어요. 자, 그러면 중요한 질문을 해야 됩니다. 왜, 왜 이런 하나님의 긴 침묵 사건이 벌어지는가? 라는 질문을 해야 되는데 그 답은요 명확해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긴 침묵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죄인 줄 알면서도 애써 외면하고 합리화하면서 끝까지 회개하지 않을 때 이러한 영적 침묵이 벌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라요.
분명히 죄인 줄 알아요. 이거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 알아요. 근데 굳이 그걸 애써 외면하는 거예요. 아니 뭐 나만 보니까 옆에 사람도 다 저렇게 행동하네. 아유 뭐 저기 저기 우리 저기 권사님도 보니까 담배 여전히 하더구만. <laughs> 왜 웃으셔요? 찔리신 분이에요? 아유 우리 아니 우리 장로님들은 한 번도 그런 분 없어요. 우리 권사님들 가운데 그런 분이시면 아유 우리 여전히 뭐 저기 우리 저기 술 먹지 말라는 말 있어요. 성경에 잠언 이십삼 장 읽어봐. 있어요. 있는데도 아싸 합리화하면서 우리 권사님도 술 마시더구만 뭐. 그러면서 애써 외면하고 애써 합리화하고 죄인 줄 알면서요 그 죄를요 계속 범하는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 여러분들 암흑기가 벌어진다는 거예요. 침묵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교회는 나오는데 아무 은혜가 없어요. 아무 은혜가 없어요. 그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던 이 사백 년간의 이 신구약 암흑기 있잖아요. 이것도요 수백 년, 어떻게 보면 천 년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자신의 죄를요 애써 외면하고 합리화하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과 욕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벌어진 게 뭐냐? 이 사백 년간의 암흑기예요. 암흑기. 여러분들 잘 보세요. 이스라엘 역사를 잠깐 보면 여러분들 출애굽에서 그 애굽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근데 그러한 노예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구를 보내주느냐? 모세 보내줬잖아요. 모세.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탈출을 시켜주셨어요. 탈출을 시켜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당시 가장 좋은 젖과 꿀이 흐른다는 가나안 땅, 오늘날 이스라엘을 그들에게 주신 거예요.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받아 누리시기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게 꼭 언제 문제냐면 먹고 살만할 때 문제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노예 생활하다가 그게 정착하니까 너무 좋아요. 삶이 너무 좋아요. 평안해요. 먹고 살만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과거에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요 잊기 시작했어요.
감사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신앙, 신앙이 게을러져요. 형식적으로 변해요. 밍밍해져요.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저, 이거, 아니 이것들 그냥 노예 생활하던 이것들을 내가 지금 그냥 구원해줘가지고 이제 좋은 땅까지 해가지고 잘 먹고 잘 살게 했더니 나에게 더 감사할 줄은 모르고 이게 은혜를 다 까먹고 그냥 우상숭배하고 막. 그래서 하나님이 화가 나서 심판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사랑하니까 뭐를 하시냐? 선지자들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선지자들을 보내주셔서 뭐냐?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즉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고 말씀으로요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게끔 선지자들을 보내주셨거든요. 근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 선지자들의 그 소리를요 잔소리로 들었어요. 잔소리로 들었어요. 심지어 권력을 가진 이 사람들은요, 아니 이 감히 이 선지자 이게 지금 그냥 어디 나한테 와가지고 내가 왕인데 그냥 이게 어디서 나한테 죄를 지적해 그냥 그러면서요, 그 하나님의 보내신 선지자를 어떻게 했어요? 죽였습니다. 죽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말로 해서는 안 되는 상태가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거 있잖아요. 말로 안 됐을 때 뭐로 해라? 에? 어, 주먹 나와요? <laughs> 아니죠. 여러분 사랑의 회초리가 나와야 되잖아요. 아, 전 진짜 저는 우리 성도님들, 아우, 나 우리 교회에 여기 사택에 저만 살아서 너무 좋아. 아, 진짜 우리 아이들 정말 항상 싸워라, 쉬지 말고 싸워라, 범사에 싸워라. 아, 정말 말도 진짜 안 들어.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는 야, 그렇게 싸우면 안 돼, 싸우지 마. 이제 맨 처음에는 이게 친근하게 하죠. 근데 말을 하, 아빠가 말을 하다 콧방귀도 안 들어요. 그러면 진짜 계속 싸워. 그러면 제가 조금 언성 높여서 싸우지 마, 싸우면 안 돼. 그러면 살짝 이렇게 눈치 봤다가 살짝 봤다가 한 일 분 뒤에 다시 싸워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언성이 폭발을 하는 거죠. 싸우지 마! 저도 화내요. 어, 제가 이게 온, 온순한 줄 알았죠? 화내요. 그래서 싸우지 마! 하는데 얘가 맨 처음에는 눈, 이게 눈치 보고 안 싸우다가 하, 오 분만 있으면 또 범사에 싸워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사실 뭐 아이들한테 그렇게 뭐 이렇게 이게 사랑의 회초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한, 한, 한 두 번인가 엉덩이를 이 손 갖다 빡 때린 적이 있어요. 진짜 말을 너무 안 들어.
말 아주 우습게, 엄마 말을 정말 더 우습게 여겨요. 내 말을 조금 조금 우습게 여기고. 그러니까 결국엔 사랑의 회초리를 들 수밖에 없어요. 말로 안 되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말로 하니까 안 되니까 고난의 회초리를 들었는데, 그 출애굽, 그 애굽 시대에 그 고난 당했던 것처럼 여러분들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에 의해서 강대국에 의해서 계속해서요 그 나라가 점령당하게 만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을 해요. 얼마나 힘들어요. 포로 생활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고난과 진노 속에서도요, 사랑의 진노잖아요. 지금 이게 너 죽어봐라가 아니라 사랑하니까 고난의 회초리를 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도 또 사랑하시는 거예요. 사랑하셔서 누굴 보낸다고요? 선지자를 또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는 예레미야 있죠? 에스겔 선지자 있죠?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런 선지자들을요 계속해서 사랑하니까 계속 보내주셔서 어떻게 해요? 말씀 듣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고 찔리게 하고 회개하게끔 해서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만드시는 거예요. 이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말씀을 들려니까 또 회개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러분들 잘 아는 느헤미야 있죠? 느헤미야 에스라 선지자를 통해서 페르시아 시대 때 다시 돌아오게 만듭니다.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만듭니다. 성전을 건축합니다. 집을 건축합니다. 편안하게 삽니다. 그랬더니 또 무슨 일이 벌어져요? 먹고 살만하니까 또 하나님의 은혜를 또 잊어버려요. 이게 계속 반복돼요. 먹고 살만하니까 또 하나님에 대한 감사 잊어요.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려요. 성전에 나와 예배는 드려요. 드리는데요, 아무 감동이 없어요. 하나님께 정말 최고의 예배를 드릴 생각을 안 해요. 그 당시 때는 흠이 없는 제물을 갖고 와서 하나님께 드려야 되거든요. 그냥 눈먼 거 갖고 오고, 그냥 집에서 필요 없는 그런 그냥 그냥 버릴 버리게 딱 좋은 그런 발 저는 이런 동물들 갖고 와서 그냥 정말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벌어진 게 뭐예요? 사백 년간의 하나님의 긴 침묵입니다. 아무 선지자도 이제 안 보내주세요. 말씀 안 주세요. 은혜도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성경 퀴즈 하나 내릴게요. 성경 퀴즈. 성경에서 하나님이 때로는 이렇게 우리가 잘못했을 때 이렇게 심판을 하시거든요. 이렇게 벌을 주세요. 벌을 주시는데 가장 무서운 벌이 뭘까요?
이야, 센스 있으시네. 이야, 가장 무서운 하나님의 벌은요, 침묵이에요. 조금 유식한 말로요, 하나님의 무관심입니다. 하나님의 무관심이에요. 자신의 생각과 욕심대로 살도록 그냥 놔두시는 거예요. 그냥 놔두시는 거예요. 막아주셔야 되는데, 잘못된 길을 가면 막아주셔야 되는데, 그래, 그래 살아 그냥 너 그래 놔두시는 거예요. 놔두시는 거예요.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을 읽어보면요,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하나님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그냥 너 그래 그냥 하게 놔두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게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래 너 그게 하게끔 막지 않으시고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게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을 했어요. 여러분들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그 여러분들은 내버려 두실 거죠? 네? 아이고 잘한다, 그냥 계속 그 길 가라. 도박에 빠져 있어요. 얘가 공부 안 해. 도박에 빠져 있어요. 집안에 뭐냐 완전 난리를 쳐놔요. 그냥 놔두실 거죠, 여러분들? 남의 자식이면은 놔둬요. 그쵸? 남의 자식이면 뭐 내가 뭐 그 길을 사랑하는 관계가 아니니까 놔둬요. 근데 내 자녀면은요, 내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 내 아들인데 그걸 어떻게 놔둬요? 어떻게든 뭐 잔소리든 뭐든 걔가 듣든 안 듣든 간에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야, 그렇게 살면 안 돼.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돼. 때로는 내가 짐이 된다면 고난의 회초리를 들어서는 그렇게 안 된다고 붙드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여러분들, 저는요, 하나님이 진짜 저를요 진짜 사랑하세요. 아, 남의 일이라고 아멘 안 하네. 아이, 그래요. 아이, 뭐 괜찮아요. 뭐 인정 안 해주셔서 상관없어요. 하나님이 저를요 진짜 사랑하시거든요. 근데 왜 그 사랑 언제 느끼냐면, 저는요 꼭 하나님이요 뭔가 잘못을, 제가 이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하지 못한 어떤 마음을 품는 것든지 어떤 잘못을 하잖아요. 그러면 어김없이 그 다음날 꼭 안 좋은 일이 생겨요. 아, 진짜요. 저는요 뭐, 뭐 올해도 아니에요. 뭐 잘못된 게 있으면 거의 곧바로 안 좋은 일이 곧바로 생겨요.
그럼 맨 처음에는 뭐 별 생각이 다 들죠. 아니 하나님, 아유, 저 사람도 저, 저, 저 목사도 저쪽 저쪽 교회 목사 저 목사들도 저렇게 하는데 왜 나만 유난히 이렇게 하나님 왜 이렇게 다 유럽 마음 품었다고 왜 그런 고난을 주세요? 막 이런 투덜투덜 뭐 그런 게 나와요. 그러다가도 문득 딱 깨달은 거예요. 야, 하나님 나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그 범죄를 더 이상 하지 않게끔 미리 막아주시는 거예요. 미리 막아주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큰 사랑이냐고요. 여러분들 참 역설적인 표현이지만요, 죄를 지었을 때 고난의 회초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여러분들 이 말씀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죄를 지었을 때 고난의 회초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잔소리하는 거잖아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잔소리하는 거니까 정말 사랑하니까 때로는 고난의 회초리를 듣는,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죄로 인해 심판받는 인생, 인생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넘치도록 받는 그러한 인생을 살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그토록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던 이삭이요. 이삭이요 젊었을 때 진짜 잘했어요. 너무 정말 하나님의, 하나님 마음에 너무 합당한 신앙생활 너무 잘했어요. 놀라운 축복을 받아요. 막 리브가도 이렇게 아내로 맞이하고요. 막 부어, 저기 막 우물을 팔 때마다 막 형통케 되고, 막 르호봇에서 머물 수도 있었지만 한 발 더 나아가 막 브엘세바로 가서 하나님의 막 형통한 막 이 놀라운 능력을 축복을 다 받거든요. 근데 오늘 설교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갑자기 삼십칠 년간의 긴 침묵을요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계셨는데 갑자기 삼십칠 년간의 긴 침묵이 시작돼요. 왜냐하면 이삭은요 진짜 다 잘했어요. 다 잘했어요. 정말 다 잘했는데 딱 한 가지 문제 앞에서는요 자신의 생각과 욕심과 이 고집을요 꺾지를 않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요, 이삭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언약의 축복권을 야곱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욕심대로 장자인 에서에게 언약의 축복권을 주려고 하는 죄를 지었던 것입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이 사실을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 이삭에게 첫째 아들이 아니라 둘째 야곱, 둘째 야곱이 아브라함 때부터 내려오던 그 축복의 계승권을 이어간다고 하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누구요? 야곱이요, 야곱. 근데요, 오늘 보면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 사 절을 읽어보면 이삭이 나이가 많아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누구를 불렀어요? 야곱이에요? 에서를 불렀어요. 에서를요. 여러분들 이삭은요, 여러분들 에서 첫째 아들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나 봐요. 여러분들 자녀들이라고 해서 다 똑같이 사랑스럽긴 한데 한 영 점 일 퍼센트 더 이쁜 내 강아지 하나 있죠. 예? 자녀들 많은데도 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내 마음에 더 쏙 드는 애들이 있어요. 있어요. 모르겠어요. 이삭은요, 에서가 너무 좋았나 봐요. 이 장자 에서가 너무나 좋았나 봐요. 그리고 그 당시 전통적으로 첫째 아들이, 장남이 그 계승권을 이어가요. 하지만 지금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잖아요. 첫째가 아니다, 둘째한테 계승권을 이어가라. 말씀 들었거든요. 잘 보세요. 이제 제가 설교 초반에 기억하라고 한 거 있어요. 나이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까먹는 은사가 지금 나타나면 안 돼요. 그래서 잘 보세요. 자, 이삭은요 육십 살이에요. 육십 살에 에서와 야곱을 낳았어요. 육십 살이에요. 그리고 육십 살에 첫째 아들인 에서가 아니라 동생인 야곱이 언약의 축복권을 받게 될 것이다. 육십 살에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은 아까 몇 살이라고 그랬죠? 백삼십칠 살이잖아요. 자, 육십 살, 백삼십칠 살, 몇 년이 흐른 거야 지금? 계산해 보세요. 이야, 계산 잘하시네. 아, 난 맨 처음 이게 계산이 안 되더라고요. 나는 이게 주판기가 있어야 되나 봐. 저는 칠십칠이요. 자, 육십 살에 야곱이 야곱이 계승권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칠십칠 년이 흘렀어요. 백삼십칠 살이 됐어요. 지금 누구를 불러요? 에서를 불러요. 칠십칠 년 동안 이삭은요, 단 한 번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칠십칠 년 동안요 에서 이 이삭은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욕심과 고집을 꺾지 않았다는 거예요. 칠십칠 년간 하나님 앞에서요 고집을 꺾지 않습니다. 내 생각을 꺾지 않... 하나님 다른 건 다 순종할 수 있는데 아니요 하나님 이건 난 못해요. 음, 안 돼. 아니 하나님이 오셔도 안 돼. 난 안 돼. 이건 난 순종 못해요. 아니 이거는 아니 안 돼요 하나님. 아니 우리 전통이 있는데. 아니 그리고 내가 내 마음에 안 들어요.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칠십칠 년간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히 들었으면서 칠십칠 년간 그렇게 칠십칠 년간 그 뜻을 고집을 꺾지 않으니까 결국 무슨 일이 벌어졌다고요? 하나님의 긴 침묵이 시작됐습니다. 그렇게나 하나님 이삭의 삶에 항상 은혜 주셨고 말씀이 들려오게 하셨고 때때마다 고난 가운데 이기게 하셨고 수많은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이제는 없어요. 말씀이 안 들려와요. 아무것도 없어요. 은혜 없어요. 뭐 더 큰 고난도 없어요. 그냥 없어요. 근데 그 침묵 가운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렇게 이삭이 고집 피우다가 어떻게 돼요? 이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은요 철천지 원수가 됩니다. 형제인데 서로 죽이, 이 형이 동생을 죽이려고 하는, 실제로 죽이려고 하는 비극이 생깁니다. 야곱은 도망가게 됩니다. 이십 년간 이 두 자녀가 내 죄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이 두 자녀가 서로 원수가 되고요, 불행한 삶을 사는 것을요, 이삭은요 노년에 쓸쓸하게 바라보게 됐어요. 그게 바로 오늘의 본문의 결론이에요. 여러분들, 내가 어떤 죄를 반복하고 있을 때요, 아무 일도 안 벌어지는 것이요 축복이 아니에요. 내가 분명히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사는데 아무 일도 안 벌어지는 거는요, 오히려 하나님의 무관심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내 그런 상황 속에서 찔림의 말씀이 들려오고 나에게 고난의 회초리가 경험되어지는 것이 진짜 축복이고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이삭과처럼 내 고집, 내 욕심, 내 생각대로 살다가 이거만큼 나 순종 못한다고, 이거만큼은 아니라고 그렇게 합리화하고 애써 합리화하고 있는 그 작은 죄가 계속 반복된다면요, 우리의 삶에요 긴 침묵이 시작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예배를 통해서, 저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상황을 통해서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하시니까 끊임없이 말씀을 주실 거예요. 그 말씀이 들려올 때, 아니면 또 어떤 상황을 주실 거예요. 돌이킬 수 있는 상황을 주실 거예요. 그런 상황을 주실 때, 그럴 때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 생각이 느껴져서, 아, 요거 내가 지금 정말 합리하면 안 되겠구나 라는 것이 느껴질 때는요, 여러분들 좀 생각 내려놓으십시오. 욕심 좀 내려놓으십시오. 고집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영성을 갖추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로 인해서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그 어마어마한 축복 있잖아요. 안 되는 상황인데 형통케 하시고요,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절망 가운데 소망 주시고요, 하나님의 그 정말 이 풍성케 하는 승리의 삶, 그 도우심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순종함으로 순종함으로 넘쳐 흐르는 그런 삶을 살게 되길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붙들고.